안녕하세요. 스포지식입니다. 요즘 여자 배구의 인기가 매우 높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배구 규칙 관련하여 배구의 다양한 공격 기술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배구의 규칙이나 포지션에 대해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최대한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드리고자 하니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픈 공격은 배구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정석적인 공격 기술입니다. 리시브한 공을 세터가 높게 올려 공격수가 스파이크를 때리는 공격입니다. 아무래도 공을 높게 올리는 공격이다 보니 그만큼 공의 체공 시간이 길기 때문에 상대가 블로킹으로 대비할 수 있는 시간도 많아 정면 승부 느낌의 공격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픈 공격은 두 가지 경우에 많이 사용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팀의 공격수가 강력할 때입니다. 우리 팀의 공격수가 압도적인 힘으로 상대 블로킹을 뚫거나 블로커의 터치아웃을 유도할 수 있을 때 오픈 공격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의 공격으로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입니다. 상대의 강력한 공격으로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 사실 세터를 중심으로 다양한 공격 기술을 사용하기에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이때 일단은 공격수에게 높게 토스를 해서 오픈으로 공격을 이어나가는 것이 가장 유일한 공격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오픈 공격이 많이 사용됩니다. 오픈 공격이 높게 공을 올려 공격하는 기술이라면 속공은 세터가 공을 낮고 빠르게 올려 우리 팀 공격수가 공이 정점에 이르기 전에 쳐서 공격하는 기술입니다. 공을 높게 올리는 것과 낮게 올리는 것의 정도의 차이는 상대적이겠지만 대체적으로 배구 코트에 있는 안테나를 기준으로 안테나 정도의 높이로 올리는 공격을 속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속공은 A, B, C 속공이 있는데 단순하게 거리에 따른 분류입니다. 세터와 공격수와의 거리가 1m 이하는 A 속공, 1m에서 2m까지는 B 속공, 2에서 3m는 C 속공이라고 합니다. 또 세터의 뒤로 속공을 할 때는 back A, back B라고도 표현합니다. 속공은 팀 내에서 가장 키가 큰 미들 블로커라는 포지션의 선수들이 공격을 시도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팀 내에 키가 아주 큰 미들 블로커가 있다면 유리한 공격 방법입니다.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우리 팀 미들 블로커의 신장에 맞게 정교하게 토스를 하는 세터의 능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범실도 잦은 기술이기도 합니다. 속공에는 세터와 공격수 간의 거리를 차이로 A속공, B속공, C속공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A와 B속공은 세터와의 거리가 2m 이내로 매우 짧아 속공이라고 하는 것이 이해가 되는데, C속공의 경우 세터와 공격수의 거리가 3m 이상이라 빠른 공격이라고 부르는 게 조금은 애매해 보일 수 있어서 C속공은 퀵 오픈이라고 따로 부르기도 합니다. 정석적인 오픈 공격처럼 공을 높게 올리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직선으로 공을 올리기 때문에 퀵 오픈이라고 따로 부르며, 공격수 입장에서도 점프와 스윙을 간결하게 가져가는 편입니다. 우리 팀에 발 빠른 공격수가 있거나 신장이 조금 낮아 정석으로 오픈 공격을 하기에는 블로킹에 막힐 확률이 높을 때 퀵 오픈 공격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이동 공격은 말 그대로 우리 팀 선수가 다른 선수의 뒤를 돌아 움직이면서 공격을 하는 기술입니다. 움직이는 속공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역시나 속공과 마찬가지로 세터와의 거리를 기준으로 이동 A, B, C 퀵으로 나뉘고 주로 키가 가장 큰 미들 블로커가 공격을 합니다. 이동 공격의 특징은 주로 여자 배구에서 많이 보인다는 점인데요. 배구의 가장 큰 규칙인 로테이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로테이션 규칙의 특성상 배구는 앞선에 있는 선수들만 자유로운 공격이 가능하고 뒷선에 있는 선수들이 공격을 하려면 코트에 그려져 있는 백어택 라인 뒤에서만 공격이 가능합니다. 로테이션상 앞선에 공격수가 2명이 포진되어 있다면 다양한 공격 기술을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앞선의 공격수가 한 명뿐인 상황도 있는데 이때는 후위 공격수들의 백어택 공격을 활용해 공격 옵션을 늘려야 합니다. 하지만 여자 선수들의 경우 백어택의 공격 비율이 낮기 때문에 앞선에서 차선책으로 이동 공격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시간차 공격은 쉽게 말해 페이크 공격, 즉 트릭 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개인 시간차 공격과 세트 시간차 공격이 있습니다. 먼저 개인 시간차 공격은 공격수가 공격을 할 때 점프하는 척을 하다가 상대 블로커가 먼저 점프하는 것을 보고 반박자 늦게 점프해서 공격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트 시간차 공격은 두 명의 선수가 함께 공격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우리 팀의 공격수 1이 속공을 하는 것처럼 진짜 뛰어주고 이어서 반박자 늦게 공격수 2가 점프를 해서 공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인이나 세트 시간차 공격 모두 결국은 상대 블로커가 먼저 점프를 뛸 수 있도록 속임 동작을 한 후 반박자 늦게 공격에 임해서 상대의 블로킹이 없이 손쉽게 득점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핵심은 결국 상대방을 속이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페이크 동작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페이크 동작에 상대방이 속기 위해서는 사전에 속공과 같은 공격을 많이 성공해야만 상대방도 속을 수 있기 때문에 속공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배구 코트 안에는 라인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 이게 바로 어택 라인입니다. 이 어택 라인 뒤에서 뛰어올라 공격을 하는 것을 바로 백어택이라고 합니다. 아마 배구에서 가장 화려한 공격 기술이 아닐까 싶은데요. 배구는 로테이션이라는 특수한 규칙 때문에 전위 선수와 후위 선수로 분류됩니다. 이때 후위 선수들은 무조건 어택 라인 뒤에서만 공격이 가능합니다. 전위 선수들이야 속공, 오픈 공격, 시간차 공격 등 다양한 공격을 네트 앞에서 활용할 수 있지만 후위 선수들은 오로지 백어택만 가능하기에 이 기술이 가능한 선수가 있다는 것은 팀 공격력에 아주 큰 영향을 끼칩니다. 파이프 공격은 백어택과 시간차 공격이 합쳐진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위 공격수가 속공으로 페이크 점프를 띄워주면서 앞선의 상대 블로커들의 점프를 유도한 후 백어택을 시도하는 방법입니다. 현대배구에서 가장 위협적이고 환상적인 기술인 만큼 난이도가 높은 기술인데요. 팀에서 백어택이 가능한 선수가 있어야 하고 전위 공격수와 세터와의 호흡도 맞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공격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앞선의 속공 선수가 뛰는 모션을 할 때 우리 팀의 백어택 공격수를 상대 시야에서 가려주며 점프를 뛰어야 하기에 앞선에서 페이크 점프를 뛰어주는 속공수의 역할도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배구에서 페인트는 상대를 속이는 모든 종류의 공격을 의미합니다. 상대 선수의 타이밍을 빼앗고 그 차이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것을 모두 페인트 공격이라고 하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시간차 공격, 파이프 등도 모두 페인트 공격입니다. 이 공격들 외에 또 다른 페인트 공격도 있는데요. 바로 팁입니다. 팁은 스파이크처럼 강하게 때릴 것처럼 하다가 살짝 짧게 툭 쳐서 상대의 블로킹을 살짝 넘기는 공격입니다. 일반적으로 공격수가 스파이크를 하려고 할 때 상대 블로커들은 네트에 붙어서 스파이크의 궤도를 예측하여 손을 뻗고 있고, 상대의 리시버 선수들은 강한 스파이크를 대비해서 엔드라인에 붙어서 수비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이때 블로커와 리시버 사이에 빈 공간이 생기는데 이 공간을 보고 툭 쳐내는 기술입니다. 성공만 한다면 큰 힘을 들이지 않고 득점을 올릴 수 있는 기술입니다. 흔히들 2단 공격이라고 부르는 덤프입니다. 공을 공격수에게 올려줘야 할 세터가 토스하지 않고 상대편 진영으로 흘리는 공격인데요. 토스하는 중에 시도하는 공격 기술이기에 제대로 힘을 실어서 넘길 수가 없어 대부분 팁처럼 살짝 건드려 넘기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 팁 공격처럼 블로킹이 떠있는 상태에서 넘기는 것이 아니기에 상대적으로 수비하기가 쉽고, 그렇기 때문에 현대배구에서는 보기 어려운 공격 기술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상대의 허를 찌르기 위해서 혹은 리시브된 공이 네트에 너무 붙어서 제대로 된 토스가 어려울 때 무리하게 토스하기보다는 방향만 바꿔 덤프를 하기도 합니다. 서브를 통해 득점에 성공한 것을 서브 에이스라고 합니다. 사실 서브는 이름에서도 그렇듯이 상대팀의 공을 넘겨주는 서비스 개념에 가까웠지만 현대배구에서는 하나의 공격 수단으로 바뀌며 그 중요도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스파이크 서브, 무회전 서브, 플로터 서브 등 서브의 종류를 상황에 맞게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팀의 특정 선수나 특정 지역으로 서브를 하는 목적타 서브처럼 정확하게 원하는 곳으로 서브를 성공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서브 에이스로 득점에 성공한 선수는 계속해서 서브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서브 에이스로만으로도 경기를 끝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은 배구의 다양한 공격 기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배구를 관람하실 때 오늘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